오늘 이사야가 그리는 환상의 세계는 눈먼 사람의 눈이 밝아지고 다리를 절던 사람이 뛰어다니며 말을 못하던 혀가 노래를 부르는, 그러니까 장애인이 비장애인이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런 표현들은 누군가에게 꽤나 불편함을 주기도 합니다. 특히 장애인 당사자나 그 가족들에게 말입니다. 복음서에서 예수가 장애인들을 고치는 이야기들이 많이 소개가 되죠. 그런 이야기들은 굉장히 강렬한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약장수들이 이 복음서에 예수를 흉내내면서 사람들을 불러 모았고, 예수를 흉내내면서 사람들을 고치는 흉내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는 만병통치약이 됐습니다. 조용기 같은 사람들은 장애인들을 고치는 기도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특정한 누군가의 능력으로 불치병이나 그 장애를 고친다는 이야기는 모두 거짓말입니다. 그런 거짓말에 속아서 수많은 장애인들과 그 가족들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그 집회에 참가했을 것입니다. 저는 결혼을 하면서부터 장애인의 가족이 되었는데, 저희 어머님도 당신의 아들을 데리고 그런 곳을 많이 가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저희 형님이 비장애인이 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성서의 이런 본문들은 또 장애인들을 시혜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장애를 고쳐야 하는 병 혹은 도와줘야 하는 대상으로만 생각하게 하는 것이죠. 그런 생각들은 오히려 장애인들을 위한 복지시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그런 시설들은 장애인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비장애인들을 위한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장애인의 세계와 이 장애인의 세계를 철저하게 분리하고 구분함으로써 비장애인들이 얻는 게 많기 때문입니다. 장애인들 또한 비장애인처럼 이 세계를 살아갈 권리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애인들을 시혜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권리가 있다고 잘 생각하지 못합니다. 이동할 권리, 교육을 받을 권리, 노동할 권리, 또 이 사회에서 인간으로 살아갈 권리 말입니다.
제가 저희 장애인 형님을 부축해서 어딘가를 다니면 사람들은 모두 저희를 잘 도와줍니다. 문을 잡아주기도 하고 같이 부축해주기도 하고요. 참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음씨가 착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그런데 만약 그 장애인들이 우리도 비장애인들처럼 대중교통을 탈 수 있는 권리를 말하기 위해 버스를, 버스나 지하철을 멈춰 세운다면 그 비장애인들은 화를 냅니다. 이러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사라진다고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시청에 가서 하라고요. 그들이 시청에 안 갔겠습니까? 정부에게 예산 편성도 약속을 받았다가 여러 번 배신을 당했습니다. 윤석열이 화물연대에게 시민을 볼모잡지 말라고 여론을 자극했듯이 장애인 권리투쟁을 하는 이들에게 지하철을 이용하는 시민을 볼모잡지 말라고 하는 말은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 사는 그 꿈 같은 세상, 그것은 환상이니까, 그것은 꿈이니까 비장애인만이라도 살아야겠으니 비켜달라는 잔인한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장애인과 장애인이 함께 사는 그 꿈 같은 환상의 세계가 정말로 이루어지기는 할까요? 이렇게 절망 아래 놓일 때면 긴가민가합니다. 혹시 여기서 여러분 중에 우리나라가 월드컵 십육 강에 갈 거라고 생각하신 분이 계신가요? 혹시 우리나라가 포르투갈을 이길 거라고 생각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나는 확신했었다. 한 분도 안 계십니까? <laughs> 제가 봤을 때는 그 안정환 씨가 제일 확신을 하셨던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여러 가능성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우루과이와 비기니까 이게 우리나라가 잘해서 비긴 건지 우루과이가 못해서 비긴 건지 모르겠는 것이, 것이죠. 또 가나전에서 우리가 골을 두 개나 넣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는 걸 보니까 아, 이게 <laughs> 포르투갈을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긴가민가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오늘 요한도 그런 상태입니다. 세례 요한은 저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손가락으로 가리킨 예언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확신이 흔들리나 봅니다. 예수의 행보와 가르침이 그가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달랐기 때문일까요? 감옥에 갇혀 있었던 요한은 예수의 행보를 전해 듣고 자기 제자들을 예수께 보내 물어보게 했습니다. 오실 그분이 당신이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는 나에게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죠.
요한의 제자들을 돌려보내고 예수는 자기 곁에 선 무리들을 바라봅니다. 예수의 무리 중에는 세례 요한을 따르다가 넘어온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 사람들은 믿음이 흔들리는 요한을 보고 요한의 흉을 봤을 것입니다. 끝에 가서 저 양반 왜 저러지? 그런데 예수는 요한이 흔들린다고 흉을 보지 않으시고 요한을 오히려 높이 평가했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느냐? 바람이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나갔느냐? 아니면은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을 보러 나갔느냐? 예언자를 보러 나간 것이 아니냐? 그 세례 요한은 예언자보다 훌륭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그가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그 구원의 길을 닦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구원 앞에는 언제나 그 길을 닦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길을 만드는 사람들이죠. 여성 참정권을 만든 여성들이 있었고, 노예 해방을 쟁취한 흑인들이 있었으며, 또 민주화를 이뤄낸 시민들 또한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도 아마 굉장히 흔들렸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기존의 질서를 흔들면 세상에게 박해를 받게 되죠. 그 박해 가운데에서 의심이 들었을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꿈꾸는 세상이 올 수 있을까? 독립운동가들이 얼마나 많은 이런 의심을 했겠습니까? 정말로 독립이 올 수 있을까? 세례 요한도 감옥에 갇혔을 때 굉장히 흔들렸나 봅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정도 됐으면 여러분에게도 의심이 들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닦고 있는 이 새민족이라는 길로 정말 그 환상의 구원이 올 수 있을까? 이사야는 우리에게 길을 하나 소개합니다. 그 길의 이름은 거룩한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은 아무나 갈 수 있는 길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길이겠죠. 그 길은 오직 그리로 다닐 수 있는 사람들만의 것입니다. 그 길에는 악한 사람이 없고 어리석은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구원받은 사람만이 그 길을 따라 고향으로 갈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이 길이 게르만 민족만을 위한 길이라고 생각하고 나치를 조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장애인을 그 길에서 배제하고 비장애인만을 위한 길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원래 한번 경사로 설치 기념으로 오시기로 하셨는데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못 오셨는데, 저번에 저희 교회에서 휠체어 축복을 받은 유진우님을 기억하십니까? 그 진우님이 저번에 망원동에서 식사를 하게 됐다고 저에게 맛집을 추천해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제가 자주 다니던 식당들을 생각했습니다. 순두부찌개. 네, 고개를 끄덕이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clears throat> 맛있지? <laughs> 동치미국수 아세요, 여러분? 동치미국수. 여기 정말 맛있는 집이 있습니다. 예. 이름만 들어도 군침이 도는 그런 음식들입니다. 그 맛을 진우 씨도 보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제가 추천한 모든 식당들에 진우 씨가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한 칸, 단 한 칸의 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그 한 칸을 너무나도 쉽게 넘어갔기 때문에 전혀 인지하지도 못했는데, 휠체어를 타는 사람들에게 고작 그 한 칸은 넘을 수 없었던 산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진우 씨는 동치미 국수를 맛보지 못했습니다. 저희 교회는 재직들의 관심과 친교관리부에서 정말 애써주신 덕분에 얼마 전 새로운 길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휠체어 경사로입니다. 저희 교회에도 턱이 있어서 그동안 휠체어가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휠체어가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간단한 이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커다란 구원입니다. 저는 우리가 닫고 걷는 이 새민족이라는 길이 비장애인만 다닐 수 있는 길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걷는 길은 누구나 갈 수 있지만 그 길에는 여성을 향한 차별이 하나도 없고 성소수자들을 향한 혐오가 하나도 없으며 장애인을 향한 시해와 멸시가 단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 길은 정말로 오직 그리로 다닐 수 있는 사람들만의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는 언어 장애인이 비장애인처럼 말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수어로 노래를 함께 부르게 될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는 지체장애인이 사슴처럼 뛰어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의 휠체어가 부드럽게 굴러갈 것입니다. 누군가는 비장애인만 다니는 길을 만들지만 또 누군가는 그 길에 저항하고 모든 이들이 갈 수 있는 길을 만듭니다. 지금 장애인 권리를 위해 투쟁하는 사람들 또한 그 고난의 터널을 지나 새로운 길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드는 길에는 결국 휠체어뿐 아니라 유아차와 노인들도 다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길을 닦을 때 고난이 있으므로 흔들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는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떠올리십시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참고 견디십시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리기까지 오래 참으며 땅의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한 예언자들을 고난과 인내의 본보기로 삼으십시오. 오늘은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 그리고 세계인권선언을 기념하는 인권주일입니다. 모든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로우며 그 존엄과 권리에 있어 동등하다. 모든 사람은 인종, 피부색, 성, 언어, 종교, 정치적 또는 기타의 견해, 민족적 또는 사회적 출신, 재산, 출생 또는 기타의 신분과 같은 어떠한 종류의 차별이 없이 모든 권리와 자유를 향유할 자격이 있다. 우리 새민족교회는 그 어떤 고난 속에서도 모든 인간들의 권리가 세워지는 그날을 기다리며 이 길을 묵묵히 그리고 성실히 닦아갑시다. 그 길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다 함께 주신 말씀을 묵상합시다.